국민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반대하는 일본 방사능 오염수 해양 방류에 대해서 충북의 여러 시민사회가 김영환 지사에게 입장을 밝힐 것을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묵묵부답이었습니다. 충주시의회는 여야 합의로 결의문을 채택했습니다. 그러나 국민의힘 소속 시의원들이 철회한다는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청주시의회 또한 재선 이상의 시의원들이 열아홉 분이 지난 통합 이 대 시의회에서 두 차례에 걸쳐서 방류 철회, 계획 철회를 요구하는 결의안을 채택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유월 이십구일 청주시의회에서는 결의안이 부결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은 전국적으로도 비슷합니다. 최근 언론에 보도되었던 경산시의회 민주당 의원의 오 분 발언 시 강제 퇴장당하는 일이 발생을 했고요. 춘천시의회에서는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이 행정사무감사 시에 노트북에 방류 처, 방류를, 해양방류 철회를 손피켓으로 부착하고 행정사무감사를 진행했다고 윤리특위에 제소한다고 합니다. 과연 이게 정상적인 사회입니까? 괴담이다, 과학이다, 정치적으로 이용하지 말라고 하지만 핵폐수 방류는 국민의힘이 정치적으로 입장을 바꾼 자가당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아이에이이에이 최종 보고서가 정답인 양 주장했지만 그로시 사무총장은 해양 방류의 근거가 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무엇이 과학이란 말입니까? 윤석열 대통령과 김영환 충북도지사에게 요구합니다. 더 이상 국정과 충북도정을 파탄내지 마시고 정상화시켜야 합니다. 국민과 도민이 너무 힘든 삶을, 팍팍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더 이상 국민과 도민의 목소리를 외면한다면 들불처럼 타오르는 민심을 막지 못할 것입니다. 대한민국과 충청북도를 정상화시킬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저희 충북도 기초의원들이 앞장서서 충북도정과 대한민국의 정상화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완희 원내대표님 감사합니다.